자, 안녕하세요. 압구정 모찌형입니다. BTS가 사랑한 남자 김리을 디자이너님 모셨습니다. 우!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복 원단으로 정장을 만들고 있는 한복 디자이너 김리을이라고 합니다.
오늘 의상이 제가 좀 괜찮지 않습니까? 김리을 디자이너님이 직접 디자인한 옷입니다.
한복 라이더 자켓.
일단 최근에 BTS 방탄소년단 경복궁 무대 때 입은 옷을 디자인하셨어요. 그렇죠?
네, BTS 분들이 그냥 제가 디자인한 옷을 입어주신 거예요.
아, 근데 이거 입어주게 된 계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제가 볼 땐 그냥 브랜딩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여태까지 한복 원단으로 정장을 만든 지 한 5년 정도가 됐는데, 맨 처음에 타이거 JK씨한테는 제가 입어달라고 부탁을 한번 했는데, 그 이후로는 뭐 김연경 선수부터 시작해서 뭐 지코씨 단 한 번도 제가 입어달라고 부탁했던 적이 없고, 방탄소년단도 물론이고 다 찾아서 왔었던 것 같아요.
지코.
바로 길 건너편에 사무실이 있었었는데 앞에 위워크 있잖아요.
위워크 있죠, 위워크 있죠.
네네네네. 이제 회의를 하고 있었는데 타이거 JK씨도 옆에서 회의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가 팬이라고 사진 하나만 찍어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사진을 찍었는데, 아, 그때까지는 사진만 찍고 퇴근하려고 가는데 엘리베이터에서 딱 마주친 거예요.
어머나 세상에.
제가 항상 트렁크에 한복 정장을 가지고 다녔었어요. 그래서 타이거 JK씨한테 저한테 1분만 시간을 줘라. 나 한복 원단으로 정장 이렇게 만들고 있다. 이거 한 번만 봐주세요.
오.
딱 1분 동안 보여줬는데 그거 가지고 이제 콘서트도 해주시고, 네, 방송도 나와주시고 해주셔서 그때부터 이제 확 사람들이 더 많이 찾아주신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야. 그쪽 방탄소년단 측에서 디자이너님한테 연락이 온 거죠?
네.
그때 그 부탁을 받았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장난 전화인 줄 알았나요 혹시? 네가 방탄이면 나는 임마 에이.
그건 아니고 시간이 좀만 더 있었으면 7벌을 다 할 수 있었었는데 시간이 조금밖에 없어서 3벌.
아.
지금은 그냥 운이 좋게 찾아서 입은 거다 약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도 되게 좋지 않을까.
방탄소년단을 작업하고 나서의 주변 반응은 어땠어요?
댓글 같은 걸 보시면 저를 아시는 분들은 이거 무조건 리을이가 했네.
오.
그래서 뭐 반응이라고 하면은 이런 말 하긴 좀 그런데, 아, 당연히 종원이가 했겠구나.
알고 있었다.
네.
매스컴을 타고 나가고 나서 BTS가 입은 이 한복에 대해서 반응이 상당히 뜨거웠어요. 좀 실감을 했습니까?
미친 듯 했죠. <laughs> 제가 아직까지 5년 동안 옷을 한 벌도 판매를 하지 않았다고 했잖아요. 패션을 전공하지도 않았었고 저의 본업은 이제 광고 촬영하는 업을 하고 있었는데, 트랩이라는 탄산수 광고도 모델로 찍고 한복 디자이너로서 BTS까지 입으니까 이제 이게 운만은 아닌 것 같은 거예요. 그전에는 제가 그냥 한두 명 좋아해 주는 거겠지 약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사실 판매를 안 했던 거면 이제는 자신 있게 조금 판매도 시작해 봐야겠다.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판매를 하기로 했으니까 이제 좀 중요한 건 이제 가격 책정도 좀 해야 될.
사실 그 전부터 한 벌에 300만 원이라는 이야기가 많았었어요. 지금 입고 계신 것도 한 170만 원 정도. 네.
오, 비싼 거네.
비싼 거죠. 저는 리을이라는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데 한국에는 대표적인 명품 브랜드가 없어요. 뭐 구찌나 톰브라운처럼.
음, 음,
리을이라는 브랜드를 한국의 명품 브랜드를 만들고 싶어서 5년 동안 브랜딩을 한 것도 있고 그 이후에는 진짜 명품 브랜드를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음,
한국의 뭐 톰브라운 같은 브랜드가 되지 않을까. 한 1년 전에는 아, 나 이제 TV CF도 찍은 디자이너야.
음,
롯데에서 인정해준 디자이너야.
음,
펩시콜라라는 광고에서 대한민국 에디션이 나왔을 때 그거에 맞는 디자인을 해가지고 이제 옷을 해줬었던 건데 그것도 보면 진짜 되게 찰떡이에요.
음, 음.
펩시콜라랑 지코가 입었었던 옷이. 아, 지코 옷 디자인한 디자이너다. 그거였는데 앞으로의 제가 어떤 디자이너가 될 건지를 이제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제가 저거를 보여드려도 될까요?
어, 예.
디자이너 김리을이라는 것도 디자인하다라는 뜻이 내 눈으로 바라보고 내 방식대로 표현한다라는 뜻이 디자인하다라는 새로운 정의예요. 제가 내린.
어,
사람들이 이제 톰 브라운 하면은 네, 뭐 구찌 하시면 떠오르는 게 있나요?
삼선. 구찌하면 그 구찌 마크 그, 예, 예.
네, 그쵸. 그런 것처럼 리을만의 이제 아이덴티티인데 이거를 딱 보시면은 저희는 넥라인에 이렇게 포인트가 있어요.
어,
이거 보시면 떠오르시는 거 있으신가요?
그 삼선 아디다스.
이거를 김연경 씨가 딱 보자마자 알아가지고 이걸 보시면 건곤감리가 있거든요. 태극기 보시면 건곤감리가 있잖아요.
예, 예, 예.
건곤감리에 보시면 여기가 하나가 빠지고 여기가 세 개가 빠지고 여기가 두 개가 빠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입게 되면 이 동그란 거에 이제 머리가 되는 거예요.
머리가, 아,
대박이죠.
어, 그러네.
한복 정장으로 한복을 알리겠다고 만들었지만 브랜드 리을의 대표로서는 아, 리을이라는 브랜드가 한복으로 이슈는 되는데 이게 명품으로 가려고 하면은 아이덴티티도 확실히 필요하거든요.
하죠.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서 사실 원래 도쿄올림픽 때 이제 제 친구들이 국가대표 애들이 많아요. 그래서 원래 다 제가 입혀가지고 보내려고 했는데 미뤄져서 네, 올림픽 때 이거 보시면 이제 아시게 될 거고 또 있고 아디다스 슈퍼스타라는 신발 아시죠?
도쿄올림픽이 미뤄졌으니까. 슈퍼스타, 예. 알죠, 알죠. 너무 알죠. 오, 이것도 딱 그거를 형상화한 거네요, 그러면.
특이점을 발견하시겠어요? 그쵸. 아디다스 삼선이 있는데 리을에서도 신발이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명품 브랜드라고 하면은.
음, 그렇죠.
아, 삼선으로 뭘 표현할까 하다가 아디다스 슈퍼스타 신발을 사서 옆에 삼선의 건곤감리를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이거는 정식으로 콜라보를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사실 이거 디자인 특허를 받았어요. 등록까지 시켰어요. 이게 올해 3.1절 날 제가 디자인을 해서 SNS에서 10,000개 정도 이상 좋아해서 네, 진짜 공식적으로 이제 아디다스에서 좀 내놨으면 저는 좋을 것 같아서 이러한 아이디어가 많은데 한국을 대표하는 디자이너가 되고 싶다라는 말을 하고 싶어서 보여드려야 모찌 형한테.
이미
김연경 씨도 원래 이번에 한복 정장 때문에 이슈가 엄청 됐었어요. 제가 한복 원단으로 정장을 만드는 이유는 평상시에 편하게 입으라고. 그래서 뭐 스니커즈나 운동화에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정장 만들고 이거랑 코디를 해주려고 했는데 언더아머 모델이더라고요, 김연경 씨가.
오늘 인터뷰를 위해서 한복 정장을 몇 벌 가지고 오셔서 간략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복에 대한 개념을 아세요? 어떤 게 한복이에요?
우리 선조들이 입었던 옷?
그쵸?
네.
그걸 명확하게 정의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세기별로도 저고리의 길이도 다르고 치마의 길이도 다른데,
맞아. 신분에 따라서도 입는 옷이 다 달랐고.
그쵸? 근데 사람들은 뭐가 한복이 아니네, 뭐가 한복이 맞네. 그런데 전통 한복이 있고 개량 한복이라는 게 있잖아요.
개량 한복 있죠.
한복의 멋은 라인의 멋, 그리고 원단의 멋, 두 가지의 멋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라인이 예쁘니까 선조들이 라인은 예쁘게 살리되 소재들을 편한 소재를 썼던 거예요.
라인.
면 소재라든지. 그렇게 나온 게 이제 생활한복.
개량 한복, 생활 한복.
네. 네. 근데 제가 하는 건 전혀 달라요. 나는 원단이 멋있는 것 같아. 한복의 원단의 아름다움을 살려서 라이더 자켓이라든지 정장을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네.
아.
그렇게 해서 이제 저의 옷은 그렇게 소개가 다 되는 거예요. 현대 사람들이 입는데 원단만 한복 원단으로 가져다가 만든 옷이 제가 만들고 있는 옷입니다.
와, 근데 이거를 잠깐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는 그냥 평상시에 그냥 멋스럽게 입고 다녀도 전혀 무방한 굉장히 그냥 멋있는 자켓이에요, 지금. 더 표현해보고 싶은 분야가 있나요?
이번에 광복절 때 제가 이승준 선수, 이동준 선수 혼혈하신 이제 농구 국가대표 선수들이 있는데 한복 원단으로 농구 유니폼도 만들어주고 반바지도 만들어 놓고 맨투맨도 만들어 놓고 아직 공개 안 한 옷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 한계가 없는 것 같아요. 네.
한복 원단으로 내가 표현하고 싶은 거엔 한계가 없다.
네.
디자이너, 사업가, 그리고 광고 모델 뭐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단 말이죠. 하나만 해야 된다라고 하면 뭘 하고 싶어요?
이거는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전 가정부가 하고 싶어요.
<clears throat> 아, 이건 갑자기 무슨
열심히 살아서 돈도 벌리는 것도 알고 결과물이 나오는 것도 아는데 이제는 조금 저도 2세도 키우고 싶고 관심 있으시면 <laughs> 제가 뒷바라지는 잘 할 테니까.
아, 전업주부를 할 생각이 있다.
네, 전 전업주부 진짜 하고 싶어요.
자, 이건 굉장히 의외의 답변이었고, 자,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복 정장을 좀 더 특별하게 입는 방법이 있나요?
제 옷을 입으시면 특별해집니다. 어디든 장소가 어디가 됐건. 네. 제가 5년 동안 해보면서 느꼈어요. 무조건 파티가 아니더라도, 무조건 설날 추석이 아니더라도 평상시에 되게 많이 협찬을 요구하세요.
김리을 디자이너의 옷을 입고 가면 이날은 특별한 날이 될 수 있다.
그쵸. 제가 디자인한 옷이 아니라 한복 정장이 됐든 전통 한복이 됐든. 왜냐하면 한 번 더 사람들이랑 이야기하게 되거든요. 보통 명품을 입게 되면은 사람들이 아, 쟤 그냥 돈 많네, 그냥 그러고 대화가 단절될 수 있는 순간에도 조금 특이하다 보니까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한복이야?
맞아요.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한복에 대해서 대화를 할 수 있고. 네. 편집 잘못되면 저 완전 이상하게. 네.
그러면은 김리을이라는 사람의 다음 도전은 뭡니까? 새롭게 도전하고 싶은 게 있다면?
명품 브랜드를 만드는 거에 지금 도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세계적 명품 브랜드.
네. 명품이라는 브랜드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공부를 되게 많이 했어요.
음,
고야드도 그렇고 톰 브라운도 그렇고 샤넬도 그렇고 백그라운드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러니까 물질적으로 후원해 주실 수 있는 분.
음,
저는 지금 5년째 제 사비를 벌어가지고 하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왔어요.
그렇죠. 음.
BTS도 입혔고 브랜드도 많이 알렸고 아이덴티티도 확실히 잡아놨고 정말로 리을을 같이 키워가실 미래를 투자하실 분이 있으시면은.
그 투자 얘기는 우리 둘이 다음에 한잔 하면서 한번 얘기해 보죠.
네.
<clears throat> 여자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있다면? 뭐 외적으로나 내적으로나.
아, 진짜 모르겠는데. 진짜 모르겠어요. 어떤 여자를 만나야 되는지 제가 그게 고민이에요. 결혼하셨어요?
아니요. 하고 싶어요.
아,
지금 정도의 궤도에 올라왔을 때랑 그보다 훨씬 전이랑 사람들이 대하는 게 좀 달라졌나요?
네.
특히나 여자.
똑같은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네.
왜냐하면 만나는 여자들이 달라지니까 그러지 않을까요?
예전에는 쩌리들을 만났으면 <laughs> 지금은 이제 그레이드가 좀 높은 사람들을 만난다.
그렇게 말을 하면 안 되고, 제가 대학교를 다닐 땐 대학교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는 거고, 제가 회사를 다니면 회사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는 거고, 제가 지금 있는 데는 지금 있는 사람들을 만나는 거여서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아, 이 얘기가 되게 중요한 게 사람은 누구나 다 내가 처한 상황대로 살고 있단 말이죠.
맞아요.
지금 나의 위치, 예전의 위치, 그리고 앞으로의 위치, 그거에 맞는 사람들을 항상 만나기 때문에 그 김리을 디자이너님이 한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아주 잘 알 것 같아요.
네.
이성을 만나면 주로 어떻게 만나세요?
아, 저는 막 노는 거 좋아한다고 생겼는데 저는 막 클럽도 한 번밖에 안 가봤어요, 살면서. 우연치 않게 뭐 파티에 갔다던가 아는 모임에 갔다던가 거기서 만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거기에서 내가 마음에 드는 이성을 만났다. 그러면은 본인의 그 매력 어필 방법이 있습니까?
아니요. 기도해요. 저 <laughs>
아, 야, 이 김리을 디자이너님은 신앙심으로 여자를 꼬시시는구나. 기도를 하면서.
무교인데.
무교인데
아, 옆에 형한테 기도해요. 형, 난 제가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잘 되게 좀 해주세요.
제가 뭐 어떻게는 못하겠고.
아, 근데 순수하다. 수줍어서 이렇게 하고서.
한 번도 번호 따본 적도 없어요.
아, 진짜로요?
네. 번호 따보신 적 있어요?
네.
오, 잘 됐어요?
우리 김리을 디자이너님은 잘하실 것 같아요. 내 자랑 세 가지.
김리을 딱 세 가지.
아, 이거 멋있다.
법인을 만든 지 이제 1년도 안 됐어요. 주식회사 김리을을 만든 지. 법인이라는 게 법적인 인격체를 만드는 거예요 라고 저는 들었어요. 그래서 김리을이라는 인격체 자체가 저에겐 자랑이에요. 그러니까 김리을이라는 이제 브랜드가 매출도 좋지만 제가 잘 만들어 가고 있는 인격체 중에 하나라 저의 자랑 중에 하나가 아닐까. 네.
나의 자랑 세 가지. 김리을.
리
BTS가 선택한 남자 김리을 디자이너를 모시고 이렇게 인터뷰를 진행해 봤습니다. 뭐 어떠셨어요? 소감 한마디 좀 해주시죠. 왜 한숨을 쉬고 그러세요? 이제 끝나는 타이밍에.
영상으로 확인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